안녕하세요. 쌍화탕이라는 처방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쌍화탕, 이름이 참 아름답지요. 쌍을 조화시킨다. 쌍이라는 건 뭘까요? 음양입니다. 음양을 조화시키는 탕, 끓여 먹는 약이다. 해서 쌍화탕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음양은 뭘까요? 우리 몸에 물질적으로 모자라서 생기는 여러 가지 현상들, 이것이 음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꿔 말하면은 영양적인 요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눈에 보이는 여러 물질적인 것, 이게 음입니다. 그럼 양이라는 건 뭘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기능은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해서 음을 대표적으로 혈, 피라 그랬고 양을 대표적으로 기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와 혈을 조화시키는 약, 이것이 쌍화탕입니다. 옛날에는 못 먹어서 생기는 병이 많았습니다. 육체적으로 영양이 모자라서 많아서 생기는 병이 많았다 이거죠. 그러다가 보니까 병을 다스린다, 몸을 보한다고 할 때 우선 영양 개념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혈을 보한다, 음을 보한다는 게 기본이 됩니다. 그죠? 기운이 모자란다, 뭐 뭔가 영양이 모자란다. 그래서 음을 보하는 기본 처방이 사물탕입니다. 네 가지로 되어 있다. 그래서 피를 만들어주는 숙지황, 그리고 몸에 가장 신장의 원기를 돋군다 그러죠. 그 다음에 온갖 근육이나 이런 것을 풀어주는 백작약, 그리고 피를 만들어주는 당귀, 그리고 피를 순환시켜주는 천궁, 이렇게 해서 숙지황, 작약, 당귀, 천궁, 이게 네 가지가 기본 해서 사물탕입니다. 몸에 영양을 모자라는 영양을 보충해 줍니다. 거기에 황기하고 감초를 넣었습니다. 황기는 대표적으로 기운, 양을 보하는 약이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음과 양을 조화시키고 거기에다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육계, 계지를 넣었지요.
육계나무의 가지를 넣은 것은 손발로 잘 퍼져라, 바로 이런 의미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음양을 보하는 가장 기본적인 처방, 쌍화탕입니다. 그래서 몸에 기운이 모자라 가지고 감기에 잘 걸릴 때 쌍화탕으로 몸을 보했습니다. 그래서 쌍화탕이 감기약으로 <laughs> 오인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족해서 생기는 병, 가장 기본을 다스리는 처방이 쌍화탕입니다. 그렇다면은 요즘에는 영양이 모자라서 생기는 병은 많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넘쳐가지고 생깁니다. 그럴 때에는 이 쌍화탕 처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기를 보하는 처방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약도 시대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야 된다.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쌍화탕이 주 적응증이 될 시대와 현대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천불 이하 시대에는 쌍화탕으로 다스릴 병이 많았고, 삼만불의 시대에는 몸을 조화시키는, 기를 보하는 이런 기능적인 부조화, 부조화로 인한 병들이 많습니다. 쌍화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음과 양을 조화시키는 것, 모든 것의 기본입니다. 우리 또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함께 조화시키는 것, 몸과 마음을 함께 조화시켜서 그래서 하고자 하는 거에 지장이 없는 것, 그것이 건강입니다. 음과 양이 서로 조화로워서 쌍화하여서 건강한 나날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